반갑습니다, 사장님. 국내 최대 미니 굴착기 주기장을 보유하고 있는 수성건설기계 다퍼드림TV 김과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입니다. 사장님들 모두 원하는 바 이루셨는지요? 저희는 구독자 시청해주시는 사장님, 그리고 저 믿고 굴착기 구매해주신 사장님 덕분에 감사하고 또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만 드리고 끝내면 조금 섭섭하겠죠. 자, 오늘 살까 말까 고민만 하시던 구독자 및 시청해주시는 사장님께 저희 다퍼드림이 백 퍼센트 매입한 주기장에 있는 모든 중고 굴착기 저희 연말 할인 이벤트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저희 주기장에 한 육십 대 정도 되는 장비 한번 둘러보시면서 이십오 년 중고 굴착기 흐름도 한번 살펴보시죠. 이 초 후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김 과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중고굴삭기 시장의 흐름은 좀 어땠나요?
네. 네. 아, 아무래도 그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흐름이 좀 좋다가 뭐 대통령도 바뀌고 여러 가지 이슈도 좀 타면서 삼 분기부터 대형 건설 현장에 공기 조정도 막 있고 발주 지연도 있고 뭐 그래서 중형 이상 장비 수요가 조금 주춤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도 조금 주춤했어요. 근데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게 어, 건설 현장이랑은 조금 다르게 농장 또 개인 소규모, 소규모의 토목 위주의 자가용 굴착기 시장이 점점 좀 증가를 하더라고요. 어, 미니부터 공투까지 자가용 수요가 크게 인기를 끌어가지고 실제로 저희 쪽 오셔가지고 계약하는 사장님들이 보통은 뭐 영업용이 칠 할 이상 넘어가고 그랬는데 요즘은 오 할 이상이 어, 자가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보통 공투나 뭐 미니 이십 이런 거 많이 찾으시고, 공투 같은 경우에는 디피에프 없는 뭐 천만 원 중반 장비 농장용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실제로 사가시는 거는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집게 달린 그런 장비들을 많이 사가셨어요. 그리고 미니는 뭐 일칠이공, 삼공삼오 다양하게 이렇게 나갔지만 처음에 찾으실 때도 역시 뭐 천만 원짜리 없냐 이렇게 많이 물으시다가 뭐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로 그렇게 개인 자가용으로 쓰시는 장비들로 많이 하셨죠. 보통은 뭐 일칠이공이 좀 자가용이 많이 나가고 삼공삼오는 뭐 영업용, 그리고 영업용 찾는 분도 많으셨는데 그것보다는 확실히 지금 자가용으로 한 천오백에서 이천대 요렇게 사이즈 상관없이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좀 장비 이렇게 쭉 보여드릴 텐데 가격보다는 좀 성능 위주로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싸게 드릴 거니까 필요한 장비가 있으시면은 요 뭐 캡처를 하시든 이렇게 메모해 주셨다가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연말이니까 제가 가격을 다시 측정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한번 쭉 둘러볼 겁니다. 요 가토 잘생긴 삼형제 친구들이 이렇게 있죠. 요거는 이십삼 년도에 제작을 했지만 아직 신차로 등록 안 한, 지금 신차로 등록하면 이십오 년이 되는 장비죠. 요 장비의 장점은 어, 얘만 삼, 오인데 이렇게 가변을 쓸 수 있습니다. 가변을 쓸 수 있고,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다뤘었죠. 어, 그런 장점이 있고, 어, 한 가지 더 장점은 가격이 진짜 장점이죠. 거의 신차 대비 천만 원 정도 그냥 내린 가격에 신차 등록을 해드릴 수 있게 해드리니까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너무 안 팔렸어. 너무 안 팔려가지고 잘 몰라 사람들. 그게 아마 가장 단점이 아닐까 싶네요. 근데 요거 노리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성능도 괜찮고 더군다나 신차고, 코끼리 집게 없는 거는 저희가 또 깔끔하게 달아드리니까 요런 거 문의 많이 오시고, 아, 요거는 유이십 이천십일 년, 이게 농장용 베스트셀러입니다. 농장용 베스트셀러 이천십일 년식이고 가동시간은 보통 요 정도 되면 한 오천 시간 정도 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갖고 올 때부터 좀 관리를 한번 하셔서 도색을 해서 했네요. 저희가 한 건 아닙니다. 어, 요런 장비들, 어, 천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대로 특히 집게 달고 하면은 그렇게 구입하실 수 있는 거 요거 한 대 남았습니다. 요런 거는 빨리 전화 주셔가지고, 어, 좀 캐치를 하셔야 돼요. 이십 농장용 천만 원 초중반대 구한다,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오래 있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얀마 바이오 오십오 이천십일 년식 팔천백 시간 탄 장비고, 저희가 요거는 깔끔하게 도색을 해놨습니다. 주인 찾고 있습니다. 주인 찾고 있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고, 요 장비 아쉬운 점은, 어, 아무래도 농장용으로 쓸 건데 이렇게 좀 하부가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하부가 조금 많이 아쉽고, 그리고 장점은 뭐래도 가격이죠. 가격 이천만 원도 안 하는 장비, 공투인데 코끼리 집게도 달려 있고, 그리고 동작 잘 되고, 어, 그리고 깔끔하잖아요. 어, 요런 것들, 어, 농장용으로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되고, 그 요거는 우리 한 대 남았습니다. 구보다 유 십칠, 어, 이십사 년 제작 신차입니다. 아, 요거는 가격을 신차니까 말씀드릴게요. 신차 보통 이천사백에 팔잖아요. 이천사백에 파는데 요 친구는 이천삼백에, 이천삼백에 팔고 있습니다. 나 진짜 김 과장 이거 사고 싶은데 이천삼백보다 더 해주면 전화 주세요. 어, 전화 주시면 됩니다. 한 대 남았어요. 그리고 좀 생소한 친구 캐빈 좀 찾으시는 분들, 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장비입니다. 에이치엑스 삼십오 캐빈 이천이십오 년식입니다. 이번 년에 요거 뽑은 장비고 삼백오십 시간밖에 가동을 안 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쇼트도 올렸지만은 뭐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 어, 요 장비의 장점, 어, 가성비죠. 요것도 신차 대비 거의 천만 원 이상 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단점은 가토랑 좀 비슷해요. 너무 안 팔렸습니다. <laughs> 너무 안 팔렸지만 그래도 뭐 부품이 없다거나 뭐 동작이 이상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어, 남들이 좀 안 쓰는 장비 좀 튀고 싶다, 근데 좀 새거, 나 돈 좀 있다, 나 농장용 쓸 건데, 어, 좀 짜세 나오는 거 쓰고 싶다, 어, 요런 거 하시면 됩니다. 자, 어, 저 공투, 어, 요거는 팔렸고, 사장님들 이거 얼마 같습니까? 오휴, 죄송합니다. 이거 저희가 다 깔끔하게 도색을 했는데 이것도 천만 원 초반대에 나왔고요.
자, 요거는 현대 에이치엑스 육십 이천십칠 년식 만 천 시간 정도 가동했습니다. 어, 코끼리 집게 달린 장비 많이들 찾아주시고, 요거는 회전 라인이 없습니다. 회전 라인은 근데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하시겠지만, 난 농장에서 그냥 버켓이랑 이거 집게만 쓸 건데 그런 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어, 중점 있게 보시, 보진 않으셔도 되고, 요 장비는 하부 조금 아쉽긴 한데 아직 쓸만하고요. 요 장비도 가동 시간이 만 천 시간인데 외형 괜찮죠? 어, 외형 괜찮고, 그리고 천만 원, 이천만 원 초반대, 어, 딱 농장용으로 많이 나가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이것도 전화 주시면은 제가 좀 괜찮게 드릴 수 있고. 자, 그 다음은 볼보 이씨 오십오 비 이천육 년식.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네 발 나와 있는 게 회전 라인입니다. 어, 한 발은, 두 발은 회전, 두 발은 어, 유압 뺐다 꼽았다 이렇게 해서 네 발이 나와 있는데요. 요건 나중에, 어, 요런 거 보통 어떤 분들이 많이 사시냐면은 그 고철장, 고철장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회전 집게 막 쓰셔야 되잖아요. 근데 투자는 좀 많이 하기 싫고 난 좀 제대로 외형 신경 안 쓴다. 어, 하부 괜찮다. 어차피 내 땅에서 그냥 막 갈 건데 괜찮다. 요거는 저희가 좀 요 정도 하부로 <laughs> 갈아 드릴 겁니다. 어, 들어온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 천만 원 초반대에 얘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친환경 엔진 교체 이렇게 돼 있죠. 어, 이십 년 정도 지난 장비들은 요게 붙어 있으면은 우리 정부에서 이렇게 엔진을 새 걸로 교체를 다 해줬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정부 주최 사업으로. 어, 얘는 엔진이 교체가 돼 있고 무려 어, 이거 좀 꿀팁인데, 공투 엔진 교체된 장비들 보실 때 이게 등록증 보시면은 그 엔진 번호가 있어요. 원동기 번호. 거기에서 어, 쌍용, 쌍용 렉스턴 엔진이 들어간 거는 조금 멀리 하셔도 되고, 얀마 엔진이 박혔다. 네, 얀마 엔진 박혔거든요. 이런 거 사시면은, 어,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습니다. 어, 요거 천만 원 초반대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씨알 팔십팔. 아, 요 친구가 뭐냐면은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공투 위에 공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버켓 크기가 지금 여기 공투보다 확실히 좀 크죠. 어, 크고, 요건 수직구라고 하는 좀 특수, 뭐 지하에 들어가 가지고 뭘 한다든가, 어, 그런 특수 장비로 많이 쓰는데, 요 친구는 이천이십 년식에 오천육백 시간 밖에 타지 않았어요. 요 장비 찾으시는 분들, 어, 농장용으로 가격도 괜찮거든요. 어, 가격도 뭐 한 오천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드리고 있는데, 요거를 쓰시는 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공투는 뭔가 작고 공육은 뭔가 크다. 아, 요런 분들은 요 공사급으로 하나 마련하셔가지고, 어, 작업하시면은, 어, 딱 맞는, 어, 사이즈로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요거는 좀 많이 안 팔리는 장비라서, 어, 관심 있으시면 화끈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니 장비 한번 볼 건데요. 요거는 현대 알 십칠 이천이십일 년식 장비고 오백 시간 정도, 아니다, 팔백 시간 정도 가동했는데, 사장님 본바가지 왜 안 주십니까? 예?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너무 안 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요 본바가지는 새 걸로 이렇게 갈아 드릴 거고, 요 장비의 특장점은 하나입니다. Made in Korea. <laughs> 저번에도 영상 찍었었죠. Made in Korea에 좀 편의시설이 괜찮다. 왜 우리 국산차들 보면은 수입차들보다 좋은 점이 뭐겠습니까? 편의성이죠. 뭐 요런 비례 제어, 발로 좀 불편하게 작업하는 걸 이쪽으로 옮겨놨다든가, 원래 미니 십칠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어, 그리고 조작하는 방법은 다 똑같고, 그런 게 좋은 점이고, 그리고 어, 이거 제가 어, 주문할게요. 어, 이거는 주문해 드릴 거고, 무엇보다는 가성비죠. 이십일 년식인데 어, 넘들보다 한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가동 시간이라면 한 삼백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어, 그러니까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 이런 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얀마 요거는 십칠이죠. 이십, 이천이십 년식, 이십일 년식 요렇게 있고, 뭐 얀마는 유명하잖아요. 따로 뭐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장단점 고루고루 뭐 가지고 있는 장비고, 얀마 단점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한 가지 답하고 싶은 거는, 이게 다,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지만 중고 감가가 쓸데없이 비싸. <laughs> 어차피 코벨코랑 똑같은 장비인데 쓸데없이 비싸요. 아마 브랜드 name value 때문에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어, 거래가 아직도 잘 되는 장비 얀마 십칠 요런 거는 다들 한 천만 원 중후반 정도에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집게 달린 것들은 한 백만 원 정도 더 비싸고 보시면 됩니다. 시끄러! 또 팀장님께서 꼬장을 놓고 계십니다. 자, 요거는 유이십 이천십삼 년식 요런 것도, 자, 유이십 아까 보셨죠? 두 번째입니다. 요런 것도 빨리 전화 주시면 돼요. 천만 원 초반대에 나는 이십 장비 하나 구입하고 싶다. 어, 빨리 전화 주세요. 저거 하나, 둘, 두 대 나왔습니다. 이천십삼 년식이고, 이게 오늘 들어와서 잠깐 가동 시간이, 예, 기름이 없어서 안 보입니다. 이게 아마, 어, 가동 시간이 지금 안 보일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가 계기판 교체를 해야 되는데, 요런 거 진짜 꿀매물입니다. 빨리 전화 주시면은 바로 선점하실 수 있어요. 영상 나가기 전에, 어, 나, 나가자마자 바로 전화 주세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얀마 십칠, 어, 이천십 년식 팔렸습니다. 요거 천백만 원에 팔렸고요. 요거 또 팔렸고, 요게 이제 얀마 일칠 이천십육 년식 요런 게 이제 천만 원 초중반 정도에 딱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만 원 초중반에 어, 얀마 굴착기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거 지금 저희가 도색이랑 트랙 상태도 괜찮고 어, 그냥 쓰시면 되는 상태니까 요런 것도 전화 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얀마 십오라는 장비인데 어, 십칠이 나오기 전에 어, 생긴 것부터 오래돼 보이죠. 어, 십칠이 나오기 전에 나왔던 장비고, 요 장비는 한 일 점 오 톤 정도 되고, 요 정도 컨디션이면 진짜 천만 원, 진짜 천만 원 근접해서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가격에 팔립니다. 이 장비는 쓰실 때 유의할 점이 나올 때부터 좀 안 좋은 게 열을 많이 받아요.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요 장비 사시면은, 어, 우리 고등학교 때 어떻게 했죠? 어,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휴식, 요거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요거는 구보다 십칠이고요. 한 십칠 년식, 십팔 년식, 십오 년식, 아, 요 정도 컨디션이 나옵니다. 이 정도 가격이 한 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 왔다 갔다 하게 되고, 어, 아이고 왜 이렇게 더럽냐. <laughs> 아, 좀 깨끗한 걸로 보여드려야겠다. 아, 이게 십칠 년식이고 오천오백 시간 탄 거고, 물론 도색은 다 한 거지만, 구보다의 장점은 제가 볼 때는, 어, 싸다. 어, 얀마보다 싸다. 이게 장점이고, 어, 뭐 조금 특징 말씀드리면은, 이게 원몸 실린더가 여기 보시면은 딴, 딴 친구들은 여기 보면 앞쪽에 있고 이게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끝까지 피는 데는 좋은데 인양 능력이, 어, 딴 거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뭔가 많이 들거나 한다고 하면은 구보다보다는 다른 거를 조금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다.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큰 차이는 없고, 어, 미니 십칠 굴착기를 구입하실 때 저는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주변에 서비스 센터 어디가 가까운가, 아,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어, 크게 달라질 거 없어요. 그리고 중고로 구입하실 때는 뭐 얀마가 좋다, 코벨코가 좋다, 뭐 다 필요 없고 현 상태가 어떤가, 아, 거기에 딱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 한 천오백, 천육백 정도 가는 장비고, 요거는 에스케이 십칠, 어, 코벨코 십칠이라는 장비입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식이고 칠천구백 시간 정도 탔는데요. 요게 어, 천만 원 초중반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벨코 장비는 요거 십육 년식 이상은 얀마랑 똑같습니다. 얀마랑 똑같고 십육 년식 밑으로는 코벨코에서 직접적으로 다 장비를 만들어서 판매했던 그런 장비거든요. 어, 요거는 이천십오 년식인데, 어, 얀마랑 똑같은 장비예요. 어, 얀마랑 똑같은 장비고, 장비 고르실 때 내가 에스케이 십칠 뭐 십사 년, 십삼 년 이런 게 만약에 있다. 근데 연식이 좀 낮아서 안 좋지 않느냐? 아니요. 어, 이때 코벨코 진짜 장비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 좀 얀마랑 합병을 하면서 일칠, 이십, 이삼이 좀 똑같아졌는데, 옛날 코벨코 장비 가동시간 짧은 거 영업에서 찾으시는 분도 엄청 많아요. 어, 그런 장비 찾으실 때는, 어, 저 김 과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거는 팔렸고요. 음.
히다치 나왔네요. 어, 이거 뭐 수리 입고된 장비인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십칠 년식, 십팔 년식 정도 하면은 천만 원 초중반 정도에 이렇게 거래가 되는데, 히다치는 제가 제 주관적인 입장이지만은 일칠의 왕입니다. 어, 저는 굴착기 중에 히다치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동작도 빠릿빠릿하게 잘 나오고, 어, 그리고 펌프 힘도 좋고, 물론 펌프 우는 소리가 조금 나긴 하지만 그건 고질병이고 뭐 장비 자체에 문제 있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성질이 급하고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 좋고 막 내가 원하는 대로 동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히다치 장비를 구입하시면 되고, 단점은 부품이 조금 늦게 온다. 아, 안 구해지는 건 아니지만 조금 늦게 온다. 히다치가 어, 일본 시장에서는 원투, 어, 원투 펀치를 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우리 국내 시장은 지금 구보다 얀마가 다 먹어버렸죠. 어, 구보다는 일본에서 그 원투 펀치 하는데 얀마는 어, 일본에서는 그냥 엔진 회사입니다. 어, 근데 이제 대한민국의 마케팅을 잘해서 이렇게 좀 올라온 그런 거죠. 진짜 장비를 좀 아시는 분들, 히다치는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괜찮은 장비예요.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고. 말이 너무 많나요?
네.
<laughs> 어, 쭉 가볼게요. 요거는 팔렸고, 요게 십팔 년식 코벨코, 요런 게 한 천만 원 중반대 이렇게 합니다. 어, 집게 달려있고, 요런 것들. 가동시간 사실 중요하긴 중요하지만 농장용으로 내가 쓴다. 근데 이거를 샀는데 농장용으로 내가 삼 년, 사 년 동안 과연 몇 시간 타겠습니까? 천 시간 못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동시간도 중요하지만은 수리가 어, 수리를 어떻게 해주느냐, 그리고 현 상태를 어떻게 출발하느냐, 어, 거기에 항상 초점을 맞추고 중고 장비는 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공나인입니다. 이공나인. 요런 게 이제 이천이십 년식 유이십 베스트셀러죠. 어, 요거 이제 빨간색은 가격이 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어, 요런 거 코끼리 집게 달리고 이십 년식 이런 거 이천만 원 넘어갑니다. 이천만 원 초반 정도. 얘도 똑같이 이십 년식 이천만 원 초반 정도. 어, 얘도 이십 년식 이천만 원 초반. 얘도 이십일 년식 이천만 원 초반, 조금 한 백만 원 정도 더 비싸겠죠. 어, 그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다룰 테지만은 유이십이 아주 그냥 중고 그리고 개인 자가용 시장에서는 일 등입니다. 왜 일 등인지 그때는 제가 영상을 하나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재밌어요. 그리고 쭉 가서 요게 이제, 어, 에스케이 십, 일, 일 톤짜리, 일 톤짜리 굴착기입니다. 요 에스케이 십이 다른 장비에 비해서 좋은 점이 뭐냐, 이렇게 막 테이프까지 붙여서 굳이 팔려고 하는 장점이 뭐냐, 요거는 제가 공공팔, 유공공팔, 유공이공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바로 요 한번 딱 담아, 눈에 딱 담아 보세요. 가면서 알려드릴게요. 요런 게 한 천만 원, 한 초중반, 어, 일칠이랑 좀 비슷하게 나옵니다. 가격은. 그렇게 가고, 엄마, 장비가 왜 이렇게 많냐. 조금 빨리 감기 할게요.
자, 요게 이제 구보다 공공팔, 구보다 공일공, 뭐 요 정도 컨디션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중반이 좀 넘어가고요. 어, 나머지 뭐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런 건 천만 원 초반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자, 아까랑 다른 점이 뭐죠? 딱 봤을 때 아까 에스케이 십이 옆레바라고 하죠. 레바가 이렇게 옆쪽 편에 달려 있어요. 우리 일실처럼. 근데 요거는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작업할 때 좀 편의성이라든지 그리고 피로도가 훨씬 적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에스케이 공일공 그런 장점이 있고, 어, 유 공공팔 요거의 장점은 보통 영 점 팔 톤 장비는, 어, 이 기통이에요. 이 기통인데 요 친구만 삼 기통 들어간다. 어, 그래서 영 점 팔 톤을 만약에 산다 그러면은 주저하지 말고 같은 가격이면, 어, 구보다 사시면 됩니다. 이거는 농업용으로 나오기는 했는데요. 사실 농업용으로 많이 안 쓰고 가장 많이 쓰는 데는, 어, 철거, 좁은 곳에 들어가 가지고, 어, 막 부시고 깨고 이럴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 사실 때 농업용이라고 그냥 싼 거 사실 때, 어, 개인 거래로 웬만하면은 할, 할 때 좀 많이 보셔야 돼요. 삐니어 많이, 많이 놓는지. 보통 다, 어, 건설 기계로 사용하기 때문에, 농업용이지만 건설 기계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많이 보시면 됩니다. 또 한번 보여드릴 게 저쪽으로 한번 갈게요. 이제 다 끝나갑니다. <laughs> 이게 이제 이천칠 년식 현대 알 오백오십오, 어, 여러 우리 회사분들이 다뤘던 장비인데, 천만 원 중반에 집게 달리고 공투 장비 구하시는 건 이게 정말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가성비가 제일 으뜸이라고 보면 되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천오백에서 이천대 가장 많이 나갔다고 했잖아요. 어, 지금 좀 볼품 없긴 해도, 어, 계약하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니까, 어, 좋다고 보시면 되고, 이 장비의 장점, 알 오백오십오가 그 다음 모델이 알 오십오거든요. 그거보다 동작이 훨씬 빨리 나와요. 훨씬 빨리 나와서 이 장비도 역시 물론 디피에프가 안 들어가, 둘 다 디피에프가 안 들어가긴 하지만 이 장비의 장점은 동작이 빨리빨리 나와서 아까 히다치처럼 내가 좀 성질이 급하다, 뭐 빨리빨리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 굴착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씨 오십오 씨, 어, 볼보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만 육천 시간 정도 탔고, 요 장비는 얘랑 좀 비교했을 때 얘는 좀 날래고 빠르고 이런 거 보면은 요렇다고 보면, 볼보 이씨 오십오 씨는 좀 묵직하고 프레임이 부드럽다. 그래서 내가 성질은 급하지 않고, 어, 좀 천천히 뭔가를 좀, 어, 퀄리티 있는 작업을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살 긁어낸다거나, 어, 뭐 좀 디테일한 작업을 하고 싶다. 어, 농장용으로 그런 걸 좀 선호하신다 라고 하면은, 어, 볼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연식 대비 다른 장비보다 중고 가격이 훨씬 비싼 게 단점. 어, 그게 좀 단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구보다 유 삼십오, 삼십오 모델입니다. 삼공삼오 뭐 가격 차이 많이 안 나고요. 이건 이십삼 년식 이천 시간 정도 탄 모델인데 조금 볼품 없죠. 뭐 근데 저희가 또 다듬어 드릴 테니까 그런 건 보실 필요 없으시고, 이천 시간 탔으면 아직 현역입니다. 어, 가격은 신차 대비로 하면 거의 한 천오백에서 천육백 정도 빠진다고 보면 돼요. 이런 장비 좀 영업용으로 하려고 하는데 돈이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비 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좀 베스트셀러죠. 에스케이 삼십, 어, 이천십구 년식 요런 게 거의 요거는 가격 알려드려요. 딱, 딱 이천만 원. 내가 딱 샀는데 고장 걱정도 별로 하기 싫고 그냥 사놓고 평생 쓰고 싶다, 한 요 정도 컨디션으로 가주시면은, 어, 살 때 무리 없이 사실 수도 있고 고장도 잘 안 납니다. 그리고 코벨코의 장점은, 음, 전자식이 좀 많이 없어요. 거의 다 아날로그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농장용, 개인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 고칠 곳이 적기 때문에 이 장비가 좀 더 효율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똑같은 얀마, 얀마 옆에 있죠. 얀마랑 똑같은 장비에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거면 거의 이백만 원 정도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장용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장비죠. 어, 요 장비, 요 장비 팔렸고, 그리고 요거는 케이엑스 오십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공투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요 소선의 공투 장비입니다. 어, 코끼리 집게 달려있고 이천십칠 년식의 회전 라인까지 달려 있습니다. 요 장비의 장점은 예조 편의성이죠. 비례 제어라든지 그런 거 다 되어 있고, 이렇게 또 좀 좁은 공간에 쓰실 때 유용하도록 이렇게 뒤에 우물이가 안 나와 있죠. 이게 제로테일로 이렇게 소선의 장비라고 합니다. 이런 장점이 있고, 요 장비도, 요 장비도 한 이천만 원 중반대 정도면은 구할 수 있어요. 어, 깔끔하게 하부도 좋고 뭐 집게도 달려 있고 빠질 데 없고, 내가 한 이천만 원에서 조금 돈 조금 더 써서 어디 가서 샀는데 자랑 좀 하고 싶다, 아, 그럼 요 정도 굴착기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히타치, 어, 삼호, 뭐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팔 년 이렇게 있는데요. 보통 이천만 원 초반, 중반 이렇게 거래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어, 영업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히타치는 뭐다? 내가 성질이 급하고 뭐 빨리빨리 그냥 뭐 하고 싶다, 어, 내, 내 손과 동작이 그냥 딱딱딱딱 맞는, 맞게 돌아가고 더 빨리 움직이는 걸 원한다, 히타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 돈 좀 있다, 그리고 회전 링크도 한번 써보고 싶고 코끼리 집게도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가성비로 현대, 어, 이천이십일 년식 팔천오백 시간 정도 탄 장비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더할 나위 없죠. 뭐 이십일 년식에 뭐 고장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어, 가격대는 한 삼천만 원 중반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출혈이 있겠죠. 농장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내가 일단 돈이 많아야 됩니다. 이거 농장용으로 한다 하면은 내가 이 캐시에 구애받지 않는 삶이다. 그러면 이런 거 구입하셔도 되고, 이거는 어, 영업용 서브로 내가 삼 더블을 하는데 뭐 공투 하나 있으면은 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는 장비예요. 이런 게 삼천만 원 중반 정도 나오고, 그리고 이게 디엑스 오십오, 참 이게 베트남 쪽으로 수출이 많이 나가가지고 요새 좀 많이 안 나와요. 이런 게 뭐 십이 년식 그리고 이천십삼 년식 이런 게 이천만 원 초반 정도 합니다. 얘네들은 아무래도 수출 단가가 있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보다 좀 단가가 덜 떨어져요. 어, 그래서 저희도 많이 잘 못 구하고, 어, 그리고 손님들도 많이 찾으시긴 하는데 좀 못 구해드리긴 하고, 어, 그런 장비입니다. 수출이 나가기 때문에 단가가 어느 정도 좀 세다. 어, 근데 장점은 나중에 팔 때 어느 정도 가격을 받을 수 있다. 어, 장비 자체의 장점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아니면 도를 좋아하기 때문에 현대 아니면은 볼보를 지향합니다. 네, 사장님, 저랑 함께 주기장에 있는 모든 장비 한번 둘러봤습니다. 각 장비별로 특징과 뭐 그런 걱정을 좀 벗겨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각 장비의 동작 컨디션이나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한테 전화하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중고 굴착기라는 게 참 제가 저도 매입하고 이렇게 팔고 있지만 좀 많이 어렵습니다. 저희가 정비를 한다고 했는데도 뭐 사장님 마음에 안 든 적도 있고, 어, 그리고 또 정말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아까는 제가 장비를 팔았는데 막 지갑에서 주섬주섬 막 십만 원을 꺼내시더라고요. 아, 정말 고맙다고. 아, 근데 저는 받진 않았습니다. 뭐 그렇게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만족 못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도 저는 만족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케어를 해드리니까요. 장비를 구입하고 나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수리에 대한 의문점이 있으시면 끝까지 안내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수성건설기계 다퍼드림에서 중고 굴착기를 구매하시는 분이 아우, 참 여기서 김 과장한테 사기를 잘 했다, 아, 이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장날지 많이 두려우시고 그리고 생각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런 중고에 대한 두려움 다 걷어내시고 언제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끝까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안 하신 분들 빨리 눌러주시고 그렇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사는 중고 굴착기 다퍼드림티비 김과장이었습니다. 전 또 다음에 좋은 내용 있으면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